오늘 특새 마지막 날인데 한번 인사 한번 나눠볼까요? 옆 사람에게 이렇게 얘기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합니다. 두 번째 인사가 진짜 백입니다. 계속 기도합시다. 예, 계속 기도하실 것이죠? 오늘 소개할 믿음의 실력자는 선한 싸움을 싸워 이긴 승리자입니다. 승리자가 실력자입니다. 우리는 늘 이 주일 예배에 나와서 우리 장로님들도 또 집사님들도 권사님들도 중직자들도 또 목사인 저도 하는 기도가 판에 박힌 기도가 하나 있습니다. 주님, 지난 일주일 동안 마귀 사탄과의 싸움에서 실패했고 또 나 자신과의 분노 조절이 안 돼서 실패하고 절제가 안 돼서 실패했습니다. 회개합니다. 이렇게 회개하는 기도가 판에 박혀 있어요. 여기까지는 좋습니다. 그런데 다음 주에도 똑같이 나와서 똑같은 회개 기도를 반복한다면 이건 좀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이제 우리가 실패와 패전의 고리를 끊고 승리의 개가를 불러야 할 때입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하겠습니까? 오늘 설교 제목과 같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힘써 싸울 때, 이길 때 가능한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힘, 이건 내 힘으로 안 됩니다. 누구의 힘으로요? 내게 능력 주시는 예수님의 힘, 이 능력을 덧입고 싸워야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청년부 찬양도 참 예쁘게 잘했는데 처음 도입 부분이 이게 반주가 없이 <laughs> 들어가서 제가 조마조마했는데 아주 은혜가 됐어요. 오늘 누가 선곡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누구예요? 찬양팀이 누구였어요? 이번에? 청년부 JN 가브리엘? 아, 가브리엘. 예. 누가 찬양을 이렇게 골랐는지 모르겠는데 나영이 오늘 인도를 했어요? 예. 그냥 홍나영이가 부르면 얼마나 잘 부르겠습니까? <laughs> 근데 선곡한 것이 제가 마음에 탁 들었어요. 너 시험을 이 342장 찬송이 저한테 마음에 탁 와닿았어요. 무슨 어떤 감성적인, 우리가 물론 감동도 받을 수 있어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가수가 부르는 거 보고 막 눈물을 막 흘리더라고. 난 저런 감성이 없어서 저 어떻게 저 눈물을 흘리라 그러는데, 우리는 물론 그런 감성도 받을 수 있습니다. 찬양의 은혜를 받고 멜로디의 은혜가 되는데, 우리는 그 세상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다르게 영적인 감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설교를 딱 들을 때도 목사님이 지금 오늘 나한테 꼭 필요한 말씀을 하시네. 이게 영적 전기가 찌릿 흘러야 됩니다.
찬양을 부를 때도 이게 뭐 베토벤 음악이니 무슨 핸델이니 바하니 뭐 엄청난 뭐 이런 오케스트라가 불러서 그냥 뭐 감동을 주는 게 아니라 정말 음정 박자가 어쩌면 틀지 모르지만 가사와 거기서 흘러나오는 그런 것 때문에 이 영적인 찌릿하는 이런 감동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능력 가지고 힘 가지고 하면 안 됩니다. 342장 후렴 부분 이겁니다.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바로 우리 개혁주의 전통에 서 있는 믿음의 선진들이 내 힘과 내 능력과 내가 뭘 쌓아서 승리한 게 아닙니다. 그분들이. 그래서 순교한 게 아니에요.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능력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날마다 맞닥뜨리는 믿음의 선한 싸움은 세 가지예요. 첫째는 나와의 전쟁입니다. 이 전쟁은 내 안에서 일어나는 자아와의 전쟁이에요. 우리가 게으르고 싶잖아요. 게으르고 나태하고 교만하고 또 정욕이 또 불릴 듯 일어나잖아요. 이게 자아와 싸워야 될 전쟁입니다. 두 번째 전쟁은 주변 세상과의 전쟁이에요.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될 세상은 결코 만만한 세상이 아닙니다. 잘못하다가는 우리가 복음을 전하려고 하다가 오히려 역으로 영향을 받고 우리가 세상에 물들 수 있다는 것이에요. 이게 전쟁에서 이겨야 됩니다. 세 번째 전쟁은, 마지막 세 번째는 마귀 사탄과의 전쟁입니다. 이단과 적그리스도와의 전쟁입니다. 요즘 이 동성애나 또 이 종교다원주의가 이게 전쟁일 수 있어요. 이 세 가지 어느 한 가지도 만만한 것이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이들과 싸워서 승리할 수 있겠습니까? 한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믿음의 실력을 길러야 돼요. 믿음의 실력을. 저를 한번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실력자가 됩시다. 이 실력 역시 내가 뭐 어떻게 쌓아서가 아니라 역시 내게 능력 주시는 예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을 덧입고 공급받을 때 우리가 비로소 실력자가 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이 실력은 평소에 잘 몰라요. 평소에 실력 있는 사람인지 몰라요. 그런데 수학 실력자는 수학 시험을 봐보면 이 사람이 수학을 잘하는 거 알 수 있어요. 100m 달리기 이 기록 보유자는 평소에는 몰라요. 걸어다닐 때 누가 빠른지 누가 알겠어요. 이 100m 시합에 나가봐야지 그 실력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영적 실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 실력도 여러분 영적 전쟁에 부닥쳐 봐야지 그게 실력자인지 아닌지 알 수 있어요.
어떤 시험과 환난이 오더라도 영적 실력을 가진 사람은 당당하게 맞서서 이기는 사람이에요. 매주 가서 실패했습니다. 또 다음 주도 실패했습니다. 실패했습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실패했다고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고 새 힘을 주지만, 매일같이 그런다면, 매주같이 그런다면 하나님도 짜증 안 나겠어요? 하나님 짜증 안 내십니다. 그러나 이거는 우리가 승리자로 사는 게 아니에요. 이건 하나님 실망시키는 겁니다. 미안한 얘기지만 매주 교회 안에 영적 전쟁에 실패한 패잔병들로 수두룩합니다, 여러분. 영적 전쟁에서 패잔한 실패자들은 자기의 믿음의 실력을 탓하지 않고, 내가 믿음 없는 것을 탓하지 않고 늘 환경과 상황만 탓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많은 수비가 밀고 땡기고 막았을지라도 걸출한 스트라이커는 누구예요? 네. 우리 청년부 스트라이커 누구예요? 네? 조충만? 아, 도충만? 그래요? 나 충만이가 난 축구를 잘하는지 몰랐네. 예. 예. 사무엘처럼 또 충만이처럼 스트라이커는 뭐 밀고 땡기고 막아서도 돌파해서 골을 넣는 거예요. 그냥 실패자들은 아이고 잔디가 인조잔디네, 무슨 홈그라운드가 아니라서 무슨 심판이 편파 판정을 하네, 오늘 컨디션이 안 좋네. 이건 뭐 이게 실력 없다는 뜻이에요. 그게 실력 없다는 뜻이에요. 뭐 잔디가 문제가 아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전도를 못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전도도 실력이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전도를 안 해서 못하는데 말이야 바른 말이지, 여러분 전도 안 하는 겁니까? 못하는 겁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전도를 안 하는 겁니까? 못하는 겁니까? 솔직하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안 하는 거에 못하는 게, 안 하는 거하고 못하는 거 차이가 많습니다. 그런데 말을 똑바로 하자면 믿음의 실력이 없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전도를 안 하는 거가 또 못하는 거 달라요. 전도는 안 해도 문제, 못해도 문제예요. 전도를 안 하면 왜 안 하면 문제가 됩니까? 이건 명령에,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니까 이건 잘못이고, 못하면 뭐예요? 그건 능력이 없으니까 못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안 해도 문제, 못해도 문제예요. 저를 한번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실력을 기릅시다.
오늘은 밀알 특새 마지막 날로 믿음의 선한 싸움을 힘써 싸우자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 본문의 발신자와 수신자는 누구입니까? 오늘 본문의 발신자를 보니까 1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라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다서인데요. 야고보와 유다가 형제로 나오는 구절이 성경에 딱 한 구절 나옵니다. 마태복음 13장 55절에 보니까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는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여기 야고보와 유다가 형제로 나옵니다. 이게 누구 가족입니까? 예수님의 육신의 남동생, 이 네 명의 남동생이 있었는데 또 자매들도 있었습니다. 복수로 있습니다, 자매들이. 그러니까 최소한 예수님을 포함한 남자 아들 5명, 여자 2명 이상, 최소한 7남매 이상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인 동시에 이 유다는 야고보의 동생인 것을 만족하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이 편지를 받는 수신자는 누굽니까? 제가 시간이 없어서 제가 다 말씀 못 드리는데, 어쨌든 이 수신자는 당시에 환난과 핍박이 있었지만 예수 믿는 사람, 바로 이게 수신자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이런 성도의 존귀함을 빼앗아 가려는 적그리스도가 호시탐탐하게 우리를 노리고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돌보심을 받은 것을, 하나님의 사랑받는 걸 이 마귀 사탄들이 좋아할 리가 있겠습니까? 마귀들이 싫어해요. 마귀 사탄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과 우리를 이 사이를 벌려놓으려고 합니다. 본문 4절입니다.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습니다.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부인하는 자 볼 거 없습니다. 이거 적그리스도의 이단입니다, 이거는. 그런데 적그리스도는 마귀 사탄의 흉악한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고 다른 성경에 보니까 광명한 천사로 나타난다고 그랬습니다. 여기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아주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작정하고 은밀하게 교회 안에 침투해서 교회를 망가뜨려 버립니다. 과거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이단들이 하는 행태는 거의 동일해요. 형태만 다를 뿐이지 마귀 사탄들의 전술이 똑같다는 거예요. 그 전술이 뭡니까? 속이는 거예요. 거짓말하는 것이에요. 스파이처럼 은밀하게 들어와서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이게 이단들이 2000년 전부터 있었던 전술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동생 유다는 흩어진 성도들에게 믿음의 도를 위하여서 힘써 싸우라는 편지를 써야 될 필요성을 오래전부터 느꼈다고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본문 3절입니다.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다 그랬어요. 또 5절에 보니까 다시 생각나게 하노라 그랬어요. 이것을 볼 때 이 유다는 흩어진 성도가 적그리스도의 미혹에 빠지지 않도록 과거에도 계속 이렇게 조심하라, 영적 싸움을 싸워 이겨라, 이런 이야기를 했던 모양입니다. 그렇다면 이단을 경계하라, 적그리스도를 경계하라는 말은 한 번에서 안 돼요. 이게 한 번에서 안 되고 계속 반복해야 됩니다. 그게 훈련이 돼요. 실제 이단 적그리스도가 침투할 때 훈련된 사람하고 훈련받지 않은 사람하고는 판이하게 다릅니다. 저는 조금 실망이었어요. 신천지가 어떻게 저렇게 한국교회 후벼 파고 들어와가지고 예수 믿는다는 중직자들도 다 빼앗아 가는가? 그건 뺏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백기 들고 들어간 거예요. 그거는 사실은. 이거는 평소에 이단에 대한 이런 사전에 이 백신을 안 맞아서 그래요. 이단에 대한 교리에 대한 이 방어를 미리 좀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이게 훈련이에요. 그래서 전쟁의 승패는 실전에서 이루어지지만 사실상 그 승패를 좌우하는 것은 훈련 과정에서 결정됩니다. 만약 성도가 평소에 영적 대비를 잘하여 믿음의 실력, 즉 믿음의 실력이 뭐겠어요? 기도로 훈련받고 말씀으로 훈련받고 봉사로 훈련받고 전도 훈련받고 이렇게 훈련을 잘 받아 있으면 평소에 이단과 적그리스도가 함부로 공격하지 못합니다. 그런 사람들 훈련받아 있으면 너끈히 이길 수 있어요. 내 힘이 아니라 누구의 힘이요? 내게 능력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단들 물리치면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기도하지 않고 말씀으로 훈련받지 않고 주일날 맨날 땡땡이 치고, 청년들 주일날 주일 성수 잘해야 됩니다. 이게 뭐 땡땡이 치고 하면은 이게 시험에 딱 들어오면요 벌써 딱 티가 나옵니다. 믿음 생활을 평소에 잘한 사람이 딱 시험에 맞으면 거뜬히 이기는데, 이게 뭐 주일날 땡땡이 치고 뭐 가다가 왔다 갔다 하는 친구들, 이거 뭐 시험에 바람 딱 불면요 영락없이 넘어지고 자기뿐만 아니라 같이 물귀신처럼 같이 그냥 넘어져서 이단으로 가는 친구들이 있단 말이에요. 문제는 우리의 구원은 물과 성령으로 홀연적인 순간적인 역사로 이루어지지만 우리가 천국 갈 때까지 받아야 될 훈련인 경건의 훈련, 이 성화는 죽는 날까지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될 성도의 훈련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 끝으로 특새를 마무리하면서 한 말씀 드립니다.
세 번째 주제가 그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습니다. 우리 청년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청년들 한번 일어나 보세요. 오늘 내가 청년들이 너무 이쁜데 한번 일어나 보세요. 수고스럽지만. 청년들이 일어나서 잠깐 한 1, 2분 정도 말씀을 들어야 될 말씀이라서 제가 일어나게 했습니다. 물론 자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러면 뭐 잔다고 깨는 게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도 대표로 일어난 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수한 것이 인생의 실패는 아닙니다. 사실 우리 장로님들이 일어나야 돼요. 장로님들도 저도 실수했습니다. 청년들 뭐 이 목사가 뭐 실수를 안 했나 보다 생각하지 마세요. 저도 실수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님들도 실수하고 우리 장로님들도 권사님들도 집사님들도 우리 교회 다 실수할 수 있어요. 누구나 실수할 수 있지만 실수하고도 승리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실수하고 완전히 인생의 실패자가 된 사람 있습니다. 전 많이 봤어요, 교회 안에서. 자, 그렇다면 실수하고 어떻게 다시 재기하여서 승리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야구의 4번 타자가 처음에 나와서 첫 타석에서 스트라이크 아웃 탁 당했어요. 두 번째 나와서 4번 타자인데 또 스트라이크 아웃 당했어요. 세 번째 아웃 당했어요. 네 번째 아웃 당했어요. 뭐 안타고 뭐 홈런이고 뭐 홈런 타자인데 하나도 못 쳤어요. 빈털털이에요. 네 번이나 아웃 당했어요. 경기는 0대0 연장전입니다. 10회 말입니다. 홈런 타자가 10회 말에서 홈런을 한 방 딱 쳐가지고 경기를 뒤집었습니다. 여러분, 홈런 타자가 한 번 실패할 수 있어요. 두 번 실패할 수 있어요. 세 번 실패할 수 있어요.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했을 때 그가 경기를 이길 수 있는 승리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실패한 자들이 어떻게 다시 재기하여서 승리자가 될 수 있다고 말씀합니까? 본문 7절에 보니까 과거 역사의 거울을 보고 내 모습을 바로 고치면 된다고 일러줍니다. 본문 7절입니다. 우리 청년들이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거울이 되었느니라. 아멘. 첫째 믿음의 실력자란 자기 몸에서 일어나는 소돔과 고모라와 같은 음란을 제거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불같은 음란과 이 더러운 생각들과 이 음란의 행위들을 제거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돼요. 안 그러면 소돔과 고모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제어하지 못하면 우리도 역시 소돔과 고모라 같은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혹시나 우리가 윤리도덕적으로 실패했을지라도, 실패할 수 있어요. 그러나 재기할 수 있는데, 여기 7절 마지막 9절에 보니까 뭐가 되었다 그랬어요? 뭐가? 거울이 되었느니라. 거울이 되었느니라. 이 거울이 되었다는 말이 한 가닥 소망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멸망한 소돔과 고모라를 거울 삼아 자기의 행실을 고칠 수 있는 사람이 누구라고요? 믿음의 실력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믿음의 실력자는 실패 안 해본 사람이 아니라 실패를 했어도 역사의 거울, 역사의 거울 다른 게 아니에요. 성경입니다. 역사의 거울은 다른 게 아니에요. 성경, 이 복음을 듣고 자기의 행위를 회개하고 그 행위를 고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가 믿음의 실력자입니다. 그런데 실패자는 거울을 보고 자기의 행위가 윤리도덕적으로 꽝인데도 아이고 누구 때문에 환경 때문에 이래서 저래서 핑계대며 음란한 죄에서 빠져나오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영원한 실패자가 되고 말 것입니다. 누가 믿음의 실력자라고요? 누가 멸망당한 역사를 보고 그 역사의 거울을 보고 내가 이러다가는 망하겠구나 생각하고 돌이켜 회개하고 그것을 거울 삼아 하나님께로 돌아온 사람입니다. 앉으세요. 예. 바로 이런 사람이 믿음의 실력자입니다. 전 여러분들에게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오늘 이 일주일 동안에 이 특새를 마치면서 이 믿음의 실력자라는 마음에 들었던 것이 우리 힘과 우리 능력으로는 안 됩니다. 날마다 공급받아야 되기 때문에 새벽마다 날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되고 말씀으로 공급받고, 이게 능력을 공급받는 거예요. 충전받는 거예요. 이 충전 없이 내가 어떻게 나가서요? 이게 꽝입니다, 이거는. 또 우리가 실력자가 다 됐으면 좋겠지만 실력이 없어서 넘어질 수 있잖아요. 쓰러질 수 있잖아요. 실패가 문제가 아닙니다. 영원한 실패를 두려워하고 이 소돔과 고모라가 역사에서 사라졌던 것처럼, 우리도 소돔과 고모라처럼 끝까지 버티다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책에서 사라지겠구나. 경고를 받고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오는 사람, 이게 실패자가 아니라 사실은 실제적인 성공자입니다.
오늘 마무리 기도하면서 여러분들이 작정하고 결단하면서, 아, 내가 내 힘이 아니라 실력은 하나님으로부터 날마다 공급받는 말씀과 기도와 성령의 능력으로 되는구나, 그것만 아신다면 이번 믿음의 실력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찬송가 524장입니다. 같이 부르고 찬양하고 마치겠습니다. 524장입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524장.